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새로운 솔로곡을 발표할 것이라는 암시를 해서 전세계의 방탄팬들이 흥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뷔는 지난 사월 십삼일 방송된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전세계의 방탄팬들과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날 진행된 브이라이브에서 뷔는 일일 디제이로 변신해서 드라마 오에스티를 부르는 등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브이라이브에서 뷔가 팬들과 대화를 나누는 도중에 최근 자신이 작업해온 곡을 들려주기 시작하였다고 하는데요. 비록 십 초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들려주었지만 전세계 많은 팬들은 아름다운 곡이라며 흥분하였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 지켜본 전세계 팬들은 뷔가 조만간 새로운 솔로곡을 발표할 것이 확실하다는 글을 트위터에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날 방송에서 뷔가 새로운 곡을 작업 중이라고 언급해서 새로운 솔로곡 발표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고 합니다. 이날 브이라이브가 나간 후 전세계 많은 방탄 팬들은 뷔의 새로운 솔로곡에 대한 기대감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태형이 오늘 우리에게 신곡을 살짝 들려주었어요. 풍경이나 Winter Bear, Sweet Night 등과는 전혀 다른 노래처럼 들렸어요. 태형의 이번 새로운 솔로곡은 정말 굉장한 것 같아요. 이 엄청난 곡이 발표될 때까지 도저히 못 기다리겠어요. 이 노래가 정말 태형이 작곡한 곡이 맞나요? 당장이라도 돈 내고 다운받고 싶어요. 너무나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그동안 Winter Bear, Sweet Night 등 아름다운 곡들을 발표해서 팬들을 감동시킨 뷔가 이번에는 어떤 곡을 들려줄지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